자, 지난번 영상에서 잠깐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이제 이 OpenDART에서 원하는 항목 찾기. 사실 이제 우리가 기업에 대해서 가장 알고 싶은 거는 재무제표 중에서도 손익계산서, 그 중에서도 당기순이익 아니겠습니까? 물론 뭐 다른 정보도 다 중요하지만요. 그래서 우선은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 당기순이익 찾는 거를 오늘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당기순이익은 어디서 찾을 수 있냐? OpenDART의 단일회사 전체 재무제표 링크를 한번 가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 나오고요. 결과를 아무거나 하나 검색키 누르면요. 여기 되게 작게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아마 당기순이익을 찾으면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 당기순이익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저 당기순이익이란 걸 가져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볼까요? 요청인자는 꼭 필요한 것들이겠죠? 이 요청인자를 이 URL에 붙여서 이 API를 사용하는 거잖아요. 이건 여러 번 해봤으니까 대충 아실 거고, 인증키, 고유번호, 사업연도, 보고서 코드, 개별 연결. 우선 인증키는 여러분들 각자 자기 거 갖고 계시리라 믿고, 그 다음에 개별 연결에서는 우선은 연결을 해볼 거예요. 이 IFRS 이후에 연결이 기본 재무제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연결로 하고, 재무제표 개별이 필요한 분들은 OFS를 사용하시면 돼요. 이거는 제가 좀 이따 URL에 얘네들을 어떻게 입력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연도. 자, 주의할 점, 2015년 이후부터 정보 제공한다는 점. 그리고 보고서 코드 4개가 있죠. 1분기, 반기, 3분기 사업보고서. 마지막으로 이제 가장 골치 아픈 이 고유번호가 되겠습니다. 공시대상 회사의 고유번호 8자리. 우선 그러면 이제 고유번호를 알아야 돼요. 고유번호를 알아야 되는데 그거는 고유번호 API가 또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건 굉장히 간단해요. 요청인자도 키밖에 없고요. 이 URL을 사용해서 키를 받으면 zip 파일을 준다고 돼 있습니다. 한번 해보죠. 이거는 간단하니까요. 자, 돌아가서 우선 여러 번 봤던 URL import 하고요. 저는 지금 위에서 제 API 키를 import를 해 놓은 상태예요. 제 코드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각자 자기 API 키를 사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금 가져온 URL 이거는 여기서 이 URL을 복사 붙여넣기 한 거예요. XML 그 다음 물음표하고 이 키를 넣는 부분인데 키는 API 키 해서 이 API 키에 저는 API 키를 이렇게 정의해 놓은 거거든요. 위에 제 코드 나중에 보시면 아실 거예요. 하시고 이 URL을 retrieve해서 firmlist.zip이라는데 받아라 라는 코드입니다. 돌려볼까요? 그러면 이런 아웃 메시지가 나와요. zip 파일을 받은 것 같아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에 지금 제가 방금 받은 폴더인데 여기 보면 zip 파일이라는 파일이 seconds ago에 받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돌아가서 zip 파일이니까 압축을 풀어야 뭘 사용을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압축 풀려고 zip 파일이라는 라이브러리를 import하고 여기 있는 이 코드를 돌리시면 이 zip 파일이라는 것을 압축을 풀 수가 있어요. 돌려보면 금방 되죠. 다시 여기 폴더 structure로 가보면요. 여러분들 만약에 윈도우나 맥이나 뭐 operating system에서 돌리시면 뭐 탐색기 같은 걸로 보시면 됩니다. Finder나. 저는 그냥 지금 이거는 아이패드에서 Jupyter Notebook만을 이용해서 녹화하고 있는 거라서 여기서 그냥 다 보여드려요. 자, 이런 이 파일을 압축 푼 게 이 파일인데요. 이 corporate code라는 파일을 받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XML 파일이니까 XML 파일을 어떻게 핸들할지 좀 봐야 돼요. 사실 저걸 tree structure로 가져오는 방법도 있는데 우선 한번 열어볼까요? 그냥 오픈으로 우선 시도, open read, 그냥 텍스트 파일을 열듯이 해보면 Unicode decode error가 뜰 수도 있어요. 저도 이게 제가 이걸 맥에서 돌리면 뜨고 우분투에서 돌리면 안 뜨는 것 같은데 만약에 뜨면 인코딩을 지정해 주면 됩니다. UTF-8 인코딩을 여기 넣어서 read하고 처음에 1000글자를 한번 프린트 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굉장히 익숙한 형태가 나와요. Tree structure 같은 게 나오는데 corporate code가 있고 이게 아까 여기서 말하는 이 고유 번호 corporate code 이겁니다. 그 다음에 이름 있고 stock code, 그 다음 데이트가 있어요. Stock code는 이 경우에는 없는 거는 무슨 의미냐? 상장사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연구 목적이면 몰라도 본인이 이제 투자 겸해서 보는 분들은 아마 상장사가 아닌 부분은 관심이 없으실 것 같은데요. 우선 그래서 상장사는 제외하고 진행을 할게요. 자, 그러면 이거 이런 구조를 가진 HTML은 아니지만 HTML처럼 보이는 structure를 가진 것은 대체로 Beautiful Soup이라는 패키지에서 잘 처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그거를 import를 하고요. 이게 만약에 install이 안 돼 있는 분들은 뭐 어떤 걸 사용하실지 모르겠지만 뭐 conda install bs4 하시면은 install이 될 거예요. Beautiful Soup 쳐야 되나? 아무튼 둘 다 한번 해보시고 install 금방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사용하느냐? Beautiful Soup에서 위에서 fm을 가져오고 이게 XML 파일이니까 이 parser는 lxml로 사용해서 b라는 걸 가져와요. 그러면 좀 시간은 걸리는데 b가 뭔지를 보기 위해서 type b를 한번 해보면 Beautiful Soup 어쩌고저쩌고 이런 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가져오는 방법은 이겁니다. B로 불러왔잖아요. 위에서 b.find all 한 다음에 여기 태그, 이 가로로 둘러싸인 부분을 보통 태그라고 표현하는데 이 태그를 써놓으면 그 부분을 가지고 와요. 그래서 corporate code, stock code, corporate name 세 개를 가져오는 코드입니다. find all 해서 가져오면, 자, 그럼 이게 다 리스트로 가져오거든요. 예를 들면은 첫 번째 항목들만 다 가지고 오면 corporate code의 첫 번째, stock code의 첫 번째, firm name의 첫 번째를 가져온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위에 있는 거 제일 위에 다코에 해당하는 이 정보들을 가지고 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corporate code와 stock code를 가져오는데 성공을 한 거죠. 물론 이 경우는 상장사가 아니라서 stock code는 없지만. 그러면 이제 stock code랑 firm name 뭐 이런 걸 다 링크를 만들어 놓는 코드인데요. 이거는 dictionary에 이거를 zip으로 묶으면 이 세 개를 zip으로 묶어서 각각에 대해서 동일한 순서로 하나씩 꺼내오는 루프를 돌리게 됩니다. 그래서 CSF니까 첫 번째 루프에서는 corporate code에 0, stock code에 0, firm name에 0을 가져오게 돼요. 그래서 거기서 get text를 하면 여기서 한번 이거 보여드릴게요. get text는 여기 보면 이 앞뒤에 태그이 여전히 붙어 있잖아요. 이거를 없애고 텍스트만 가져와 달라는 얘기예요. 뒤에 strip은 왜 붙이냐면 이건 안 붙여도 되는데 이 경우에는 저는 습관적으로 붙이는 편인데 텍스트를 가져올 땐 이 앞뒤에 쓸데없는 공백들이 붙어 있을 경우가 있어서 그거 제외하는 겁니다. 그래서 S에 대해서 C에 대해서 F에 대해서 하면 S는 stock code니까 stock으로, F는 firm name에서 가져오니까 firm name, F name으로, C는 코드니까 코드로 해서 stock이 없을 때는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 코드, 이 corporate code에 해당하는 부분은 키로, stock name을 이름으로 해서 가져오는 거예요. 이게 돌면서 어떻게 되는지 보기 위해서 제가 이 부분을 추가로 넣었는데 기업 이름에 삼성이 들어가는 경우에 CSF 3개를 프린트하는 코드입니다. 한번 돌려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C가 corporate code, S가 stock code, F가 firm name이니까 쭉 삼성이 들어간 것에 대해서 쭉 나와요. 생각보다 많지 않네요. 그죠? 한 20여 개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게 지금 dictionary니까 dictionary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키 값을 여기서는 이 corporate code로 해놨죠. 그럼 제일 처음 거 0434003 이거를 한번 키 값으로 향해서 불러와 보면 아무것도 안 나와요. 왜냐면 주식 코드가 없는 경우는 여기서 제외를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043 여기에 해당하는 다코는 여기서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삼성전자 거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이후 프로세스는 여기 보면 삼성전자 corporate code 0126380 이거를 여기 적어놨는데 불러오면은 LT 012 6380 0012. 네. 그러면 삼성전자에 대한 정보를 불러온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삼성전자 거를 가지고 재무제표에 특정 아이템을 가져오는 걸 한번 해볼게요. 연도는 올해. 그리고 아까 코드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 1분기, 반기, 3분기 사업보고서. 사업보고서가 진짜로 메인 중에 메인이니까 사업보고서부터 할 거예요. 사업보고서, 그 다음에 corporate code 방금 여기 삼성전자 거 가져온 거, URL은 여기 이 개발 가이드, 단일회사 전체 개발 가이드에 이 JSON 부분을 가져와서 복사 붙여넣기 한 겁니다. 복사 붙여넣기 한 거는 여기까지. 아이쿠. 다시 여기 JSON까지 고요. 그 뒤에 이제 키 들어가고 corporate code 들어가고 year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아까 연결 개별에서 연결, 그 다음 reporting code 4개 있던 거에서 코드 이렇게 들어가요. 그건 다 여기 있는 걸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규칙은 어떻게 되냐면 물음표로 한번 이 구획을 나누고 그 다음에는 key and key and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파라미터로 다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API key, corporate code, year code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다 지정을 했어요. 그래서 URL을 완성하고 이건 저번에도 한번 본 건데 urllib request open read decode까지 다 해서 r이라는 걸 가져오게 됩니다. 근데 조회된 데이터가 없어요.
이거는 당연히 없는 게요. 제가 지금 2020년 사업보고서잖아요. 2020년 사업보고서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왜냐면 이건 2021년 뭐 한 1월, 2월쯤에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로 예를 들면 삼성전자 정기공시 사업 반기 분기 최근 1년 그래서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분기, 사업, 분기, 반기. 그래서 지금 반기까지 나왔어요. 근데 이걸 모른다는 가정하에 지금 코드를 돌려볼게요, 제가. 그래서 사업보고서 해봤는데 없어요. 그러면 3분기로 내려와요. 그 전께 3분기니까. 돌려보고 R이 뭐냐? 없어요. 그럼 이제 반기로 내려와요. 3분기는 00014. 여기 00014 있죠? 그 다음 반기 00012로 내려왔어요. 00012. 자, 시간이 좀 걸리는 거 보니까 드디어 드디어 있어요. Status 000 나오고 정상, 그 다음 리스트 한 다음에 쭉 나오죠. 드디어 뭔가를 찾았습니다. 그럼 지금 가장 최근 걸 가져오는 거니까 이걸 그냥 사용하면 돼요. 근데 이제 문제, 이거 R이라고 불러왔는데 이 R이 뭐냐? 이게 지금 string이에요. String은 가지고 놀기가 쉽지가 않아요. 특히 이렇게 뭐 가지고 뭐 잘 할 수는 있지만 이렇게 굉장히 뭔가 체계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은 건 일반적으로 JSON이나 XML 같은 형태로 읽어와서 처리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JSON으로 읽을 거예요. 여기서 JSON dictionary 형태에 가깝기 때문에 보시면 키 있고 값 있고 중괄호로 묶여 있죠? Dictionary 형태입니다. 그래서 JSON으로 불러와서 타입을 해보면 JSON load R을 한 다음 타입을 하면 dictionary good. 그러면 여기서 이제 리스트라는 키 값으로 D에서 가져오면 이런 예쁜 형태가 나와요. 재무상태표 유동자산, 반기말, 기말, 반기말, 기말, 뭐 현금성자산 쭉 나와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당기순이익만 찾으면 돼요. 여기 account name이 친절하게 있어요. 보시면. 그럼 account name이 당기순이익인 걸 찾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D list 안에 있는 아이템 중에 아이템의 이름이 당기순이익인 것을 프린트 해봐라 라고 해서 돌리면 예, 뭔가 나와요. 근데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요. SJNM이라고 되어 있는 이게 이 재무제표 타입 4개가 있잖아요. 재무상태표, 현금흐름표, 손익계산서, 자본변동표 4개가 있는데 그 중에 현금흐름표에서 당기순이익을 가져온 거예요.
이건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아마 수치는 같을 건데 원하는 건 지금 손익계산서에 있는 걸 가져오는 걸 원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자, 손익계산서가 form type이 SJNM이 손익계산서가 아닌 경우엔 그냥 넘어가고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있는 걸 찾아라. 없어요. 그러면 이제 골치 아픈 거죠. 왜 그런지를 찾아봐야 돼요. 자, 그럼 손익계산서에 있는 항목들이 뭐가 있는지. 자, SJNM이 손익계산서인 것 중에 아이템의 account name을 다 프린트 해봐라. 그러면 매출부터 원가, 총이익, 판관비, 영업이익, 기타 수익 쭉 나오고 당기순이익이 있는데 account name이 그냥 당기순이익이 아니라 당기순이익 손실이에요. 가로치고 손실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와야 돼요. 그러면 이제 위에 있는 이 코드를 그대로 써도 되고 아니면 손익계산서가 아니면 지금 여기 있는 거 손익계산서가 아니면 continue 하고 손익계산서에서 당기순이익 손실을 가져와라 라고 하면 손익계산서고 당기순이익 손실인 걸 가져오는데 성공을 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반기에 해당하는 이거에 해당하는 amount가 붙은 이 앞에는 동일해요. STHS TRM NM 인 것에 해당하는 것은 THS TRM amount예요. 반기에 해당하는 건 여기. 그래서 이걸 가져오시면 돼요. 5 083 000000. 자, 그러면 지금 반기잖아요. 제대로 갖고 왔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죠. 반기 보고서 삼성전자. 여기서 연결 재무제표, 손익계산서, 당기손익 55083. 이건 100만원 단위니까 여기 밑에 이거는 절사되고 없는 거겠지, 이만큼은. 제대로 갖고 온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물론 조금 이래저래 불편한 점들이 생기실 거예요, 쓰시다 보면. 하지만 기본은 여기고 여기서 조금씩 더 다듬어 나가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